이번 시간은 질의응답에 대한 어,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한 주간 유튜브 사실 조회수도 굉장히 많이 나왔지만 질문도 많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에스티큐브랑 그다음에 엔케이맥스 이 두 종목에 대해서 댓글이 많이 달렸고 또 이메일도 왔는데 이거 하나하나 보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한에서는 또 확인이 되는 한에서는 답변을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칭찬이네요. 김 기자님 잘 들었습니다. 요즘 몇 없는 직접 공부하며 뛰시는 기자분 같습니다. 사실 저희 바이오부에 열한 분 계시는데 데스크까지 어, 다른 기자들도 다 열심히 공부하면서 뛰면서 취재합니다. 그러니까 뭐 다 직접적으로 이 차 정보 없이 일 차 정보로 어, 직접 뛰면서 들은 또는 확인한 내용을 기사화 시키고 있고요. 뭐 저만 예외는 아니라는 부분 강조해 드리겠습니다. 넬마스토바토 가치에 대해서 종합 선물 세트와 같은 설명이다. 아, 그래서 주가도 빨리 가치를 찾아갈 것으로 보인다. 근데 지금 이제 이 기업의 제가 알기로 시총이 이미 조 단위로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미 시장에서는 뭐 상당히 좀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사실 이게 주가가 이만 원 이상 갔다 오다 보니까 이제 지금 한 만 오천 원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고점 대비해서는 어, 실망스럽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미 이제 지금 기술 수출이 되지 않은 또는 단일 파이프라인 회사로서는 굉장히 많이 좀 평가를 받고 있다. 이미 시장에서 상당한 평가를 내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현재 지금 시가총액 육천육백삼십육억이네요. 그러니까 최근에 뭐 조단 이상 가다 보니까 조금 이제 눈높이 안 맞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. 뭐 그 정도 주가에 대한 얘기는 그 정도 드리고요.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궁금하다. 이게 사실 단기간에 주가가 작년에 한 다섯 배 정도 올랐고 또 좀 내려왔다가 다시 또 이만 원 이상 갔다가 다시 조금 이제 빠져 있는 그런 상태인데 변동성이 좀 있는 상태입니다. 근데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어, 이 회사의 임상은, 임상 일상은 굉장히 성공적이었고요. 또 지금 이제 기술 수출을 위해서 굉장히 많은 회사들과 지금 여덟 개, 아홉 개 회사와 협의 중에 있고 또 기술 수출 여부와 상관없이 지금 임상 일정은 정상적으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. 뭐 그런 상황에서 봤을 때는 뭐 변동성은 있더라도 계속 upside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기대를 해봅니다. 이상 전에 이제 기술 수출이 힘들다라는 암시를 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, 사실 그래요. 다른 회사들 보면 임상과 임상 사이 또는 또 임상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민기적되는 회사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표현이 좀 민기적이라는 표현이 좀 그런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 회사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임상 일상을 하는데도 뭐 환자 등록하고 분석 데이터 나온 데까지 몇 년이 소요되는 회사들이 있고요. 또 일상과 이상 사이에 또 그 갭도 한 일, 이 년 정도 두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 지금 임상 일상 시작하자마자 일 년 안에 다 끝났잖아요.
그리고 난 다음에 지금 일상 데이터 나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상 곧 들어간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실 그 사이에 갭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회사 자체 방침도 되면 좋은데, 기술 수출되고 공동 연구되면 좋은데, 그래도 우리는 우리 일정대로 간다, 그런 스탠스거든요. 그래서 뭐 임상, 이상 전과 후, 그리고 그 사이에 어떤 기술 수출을 따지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회사의 어떤 어, 방침이나 현재 어떤 회사 내 계획 이런 것과 좀 참고, 회사 계획 등을 좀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수적으로 이상 초기 중기까지 밀릴 수 있다. 주가는 칠월도 지지부진할 확률이 높겠네요. 뭐 저는 주식 전문가는 아니어서 뭐라고 좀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바이오주 전체가 변동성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부분은 좀 감안하시고 가시면 좋겠고, 그리고 이 약 같은 경우에 어떻게 보면 novel target, 소위 말해서 지금까지 한 번도 건드리지 않은 면역 그 항암제 효능을 발휘할 수 있는 단백질을 타깃하는 거라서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으면 좋겠어요. 이 약 자체가 지금 이미 한 십일 년째 개발되고 있고 앞으로 또 개발되려면 또 그만큼의 또 시간이 필요한데 지금 칠월 주가를 논의하는 거는 너무 좀 의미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너무 단기적인 시각 같아요. 또 그 다음 질문 보게 되면 이제 결국에는 이제 협상 조건이 제일 문제다. 기술 수출에 대한 협상 조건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사실 그래요. 이 회사는 십일 년 정도 지금 이 물질을 개발했고 또 지금까지 연구 결과, 뭐 동물 실험이라든가 세포 실험이라든가 임상 결과를 놓고 봤을 때, 또 연구자 임상 결과를 놓고 봤을 때 충분히 이제 globally 블록버스터가 될 수 있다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상황에서 이제 터무니없는 가격을 제시한다라면 그동안 쏟아부었던 연구개발비도 있을 거고 또 이 회사에 대한 기대치도 있을 것인데 그게 지금 충족이 안 되니까 지금 어, 딜이 안 되는 거잖아요. 뭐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살려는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있으니까 좀 깎으려고 할 거고, 팔려는 입장에서는 뭐 기대치가 크니까 더 비싼 값에 팔려고 할 거고, 그러면 결국에 그걸 충족시키는 건 뭐냐? 임상 단계가 진전되면 더 이제 리스크가 해소가 되는 거니까 더 높은 가격에 딜이 되겠죠. 그래서 이 회사의 어떤 진행 방향이 어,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은 이메일로 왔어요. 어, 이메일을 아주 소상히 이렇게 주셨는데 사실 이렇게 이메일 주시면 제가 답 잘 안 하거든요. 바쁘기도 하고 또 이게 한번 보내고 나면 이게 어, 여기저기 뿌려서 좀 사실 좀 곤란한 경우가 되게 많아서 어, 뭐 그렇게 좀 얘기를 잘 안 하는데 너무 정성스럽게 보내셔가지고 오늘 유튜브에서 한번 다뤄봅니다. 첫 번째 질문은 소세포폐암, 대장암 등에서 넬마스토바트 단독 임상을 배제하는 이유가 뭐냐, 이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물질의 특성 같아요. 그러니까 비티엔 원 에이 원이라는 단백질 자체가 조금 뒤늦게 발현되는 그런 암 단백질에 붙어 있는 거고, 어, 암세포에 붙어 있는 거고, 또 이제 좀 뭐라 그럴까 재발하는 그런 암세포적인 특성을 가지고 그걸 좀 타깃하는 거고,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뭐 동물 실험이나 물질 연구나 또는 임상 결과를 놓고 봤을 때, 아, 이 물질의 특성은 초기 급성장하는 암을 치료하기보다는 뒤에 이제 재발하거나 뒤늦게 발현되는 암에 대해서 잘 케어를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어, 무진행 생존, 소위 말해서 암이 재발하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그런 부분에 대, 대해서 특장점이 있구나라는 걸 이제 파악하게 된 거죠. 그렇다라면 임상 디자인은 병용으로 가는 것이 훨씬 유리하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내린 겁니다. 그 최적의 어떤 임상 디자인 포인트를 찾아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판단이 있었다라고 이제 좀 답변을 드리고 싶고, 두 번째로는 대장암 환자 중에 피디가 아니고 에스디죠. 그러니까 계속 진행이 돼가지고 아, 이 사람은 넬마스토바트가 효과가 없다 해가지고 이제 보냈는데, 그분이 나중에 이제 젤로다 먹고 효능 굉장히 없는 약을 먹고 나중에 이제 부분 어, 관해가 나왔는데, 왜 이 사람한테 이제 그 젤로다를 또 투여했는지 궁금하다, 이렇게 이제 <laughs> 질문이 올라왔어요. 제가 처방의는 아니어서 또 이걸 물어볼 시간이 없었어요. 물어보고 싶은데 이수영 교수한테 좀 메일을 보내볼까 했는데 못 물어봤는데, 아마 제가 미뤄 짐작하기로는 진행성 대장암의 일 차 치료제가 젤로다입니다. 근데 뭐 약 효능이 없다고 해가지고 그냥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그래서 어, 약을 투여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임상종양학회에서 제가 느낀 게 뭐였냐면, 지금 이제 임상 암 치료제 개발 초기 단계에서는 뭐 암을 완전히 정복하는 그런 약들에 대해서 논의가 많이 되고 개발을 하고 있지만, 실제 이제 임상 단계에서는 기존의 어떤 약을 먹었을 때 어, 생존할 수 있는 기간이 만약에 일 년이었다라면 십삼 개월, 십사 개월 한두 달 늘리는데 사실 혈안이 돼 있는 상태고, 기존의 약들이 재발이 뭐 육 개월 만에 됐다라면 이 약을 먹고 한 팔 개월 만에 이제 재발이 됐다 그러면 엄청난 성과로 좀 보는 그런 분위기였거든요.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어, 초기 단계 암 치료제 개발과 실제 임상에서의 어떤 암 치료는 굉장히 좀 온도차가 느껴졌습니다. 어찌됐든 간에 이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어찌됐든 간에 이 사람이 암이 계속 진행이 되든 약 효능이 없던 간에 가만히 놔둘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어떻게든 간에 일 차 치료제든 이 차 치료제든 급여가 되는 한에서 약을 먹어서 뭐 한 달이라도 더 생존할 수 있게 하는 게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, 의사로서는 의사의 의무를 다한 거고, 환자로서도 어, 환자로서 이제 최선의 치료를 받은 거다라고 저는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수영 교수께 다시 한번 물어보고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같은 경우는 에스디 확인된 대장암 환자 중 엠에스에스 대장암 환자의 유무에 대해서 어 이제 질문하셨는데, 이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암이라든가 뭐 이런 또 치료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해박한 지식을 갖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이 부분은 사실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정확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여쭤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고, 근데 하나 확실한 거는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암이 생기고 나면 어떤 약을 넣어도 잘 치료가 안 돼요. 사실 잘 치료가 안 됩니다. 그래서 많은 제가 의사분들이나 뭐 또 영국 그 소장님으로 계시는 박사님들 얘기를 나눠보면, 그래서 대장암 내시경이 굉장히 중요하다. 어, 내시경으로 용종을 좀 잘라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미 생기면 어떤 약을 넣어도 쉽지가 않다, 이런 얘기 하셨거든요. 그래서 키트루다뿐만 아니라 무슨 약을 넣어도 잘 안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게 정확하게 제가 아는 부분이 아니어서 더 답을 드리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엔케이맥스 관련해서도 감사하다 또는 뭐 주목해 보겠다, 영상 잘 봤다. 근데 좀 질문이 하나 있네요. 삼자 배정 투자가 되면 주식 수가 늘어나는데 개인 주주들에게 아, 안 좋은 거 아닌가요? 근데 이게 어, 이거 굉장히 너무 단편적인 접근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회사가 정말 돈을 잘 버는데 어, 더 이상 투자할 것도 없는데 갑자기 삼자 배정으로 주식 숫자가 늘어나면 내 이익을 나눠야 되는 거잖아요. 어, 처, 처음에는 백 명이서 나누는 이익을 예를 들어서 백이십 명, 백삼십 명에서 나누게 되면 내한테 들어올 파이가 줄어들기 때문에 손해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. 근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런 상황은 아닌 거거든요. 어, 어떤 이런 돈이 들어옴으로 해서 한 팔백억 정도 되는 돈이 들어옴으로 해서 임상을 통해 가지고 어떤 투자를 해서 기업의 가치를 더 키운다라면 뭐 요, 조그만한 파이를 더 크게 키울 수 있다라면 사실 더 이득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부분을 겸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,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이게 단순히 삼자 배정이 아니라 중국의 어떤 그 법인을, 합자 법인을 설립하기 위한 약속의 일환인 거거든요. 이걸 통해 가지고 중국에서 합자 법인을 설립해 가지고 어, 큰 돈을 한번 벌어보겠다 뭐 이런 포석인 건데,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이게 어, 단순히 이제 어떤 파이를 뺏으러 들어오는 투자는 아니기 때문에 좀 다른 관점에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신생기업에서는 이런 삼자 배정으로 해서 돈이 들어오는 것이 전체적인 기업의 어떤 이익 파이를 키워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, 호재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믿어야 되나 아니면 찌라시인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제가 사실 이 기사를 한 사월 달부터 단독을 한 두 번 정도 냈던 것 같아요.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좀 드리면 아마 제가 파악한 정보가 맞다라면 오늘 공시가 나올 겁니다. 칠월 칠일. 그래서 공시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